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지만 내가 초등학교 4학년 때, 그때는 사회 과목이었지. 지금은 사회라는 과목이 학생들이 배우는지 모르겠다. 그때 당시 초등학교 때 선생이 나한테 이런 말을 했다. 내가 그 사회 과목을 빵점 받았다. 그때 왜 빵점 받았는지는 모르겠다. 그때 선생이 이런 말을 했다. 넌 정말 기억력이 전혀 없구나. 못 외우는거나 외울 수 있는 능력이 없다. 너는. 그 말이 내 인생을 완전 송두리째 박살냈다. 물론 뭐 인생을 처참하게 박살낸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는 잘 못 외운다. 부끄러운 말이지만 내 이름 한자도 못 기억한다. 그리고 우리 와이프 핸드폰 번호도 수첩에 적어 놓고 있다. 왜냐하면 그걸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. 왜냐하면 그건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나는 외우지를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년이 다가 나버렸어. 굉장히 무서운 거야. 자, 그리고 그런 말도 있다. 20년 전인가 10년 전에 어떤 한 여사님이 계셨어. 어떤 모임에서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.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과 생각을 보니 당신은 정말 국무총리감입니다. 그 말이 또 내 인생을 완전히 바뀌어 놓아버렸지. 그 말을 듣고 나서 나는 항상 국무총무감으로 그런 것처럼 살기 위해서 생각하고 말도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. 내가 국무총리인 것처럼 얼마나 기분이 좋아. 기분 좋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뭐야. 진지하게 당신은 국무총리감입니다. 그렇게 하니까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격이 틀려져. 격이 내가 초라하고 시시한 사람이 아니구나. 와, 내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구나. 될 수 있구나. 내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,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싸구려 그런 저주의 말도 들어봤고 정말 존귀한 말도 들어봤고, 자, 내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 말에는 두 가지가 있다. 좋은 말과 나쁜 말. 좋은 말은 사람의 인생을 바뀌어버린다. 그 좋은 말에는 힘이 있다. 엄청난 힘이 있다. 그러나 그 말을 좋은 단어 가지고 한다고 해서 좋은 말이 아니라 진정성이 들어가 있어야 한다. 그리고 애정과 사랑이 그 안에 담겨진 채 간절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했을 때 그 말의 힘은 굉장히 파워풀해서 그 상대의 마음에 다 담긴다. 그러나 나쁜 말은 그 사람을 저주를 만들어버린다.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 세포를 다 파괴시켜버린다. 그게 나쁜 말이다. 나쁜 말은 자기 분노, 자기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쏘아붙이는 그런 것들. 엄마가 자녀한테 야, 밥 먹어! 어서 먹어!
시험 성적이 이거밖에 못 되냐? 뭐냐 너? 어? 학원을 몇 개나 가는데. 그건 다 나쁜 말. 사람을 박살내고 세포를 붕괴시켜버리는 말이다. 왜? 그 안에는 분노와 감정이, 나쁜 감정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. 그래서 말이 인생을 바꿔버린다.